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캐릭 키우면 시간 대비 키나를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제가 다 확인했으니까 정리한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직장인 분들부터 빡겜러 분들까지 다 도움될 거니까 끝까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불신탐험, 두 번째는 크라오 정복, 세 번째는 바크론 정복, 마지막은 내용 정리하면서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불신 탐험입니다. 기본 오드 에너지만 사용 시 하루 두 번 돌 수 있고요. 육십만 키나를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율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데 메인 보스가 이십 퍼센트, 준보스 두 마리가 십 퍼센트입니다. 아이템 나올 확률. 그 다음 일주일치를 계산해 봤을 때 한 캐릭당 사백이십만 키나를 획득할 수 있고요. 일주일에 실렌티움은 오십육만 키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오드 에너지만 사용 시 사백칠십육만 키나를 얻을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자기가 부족하다, 일주일 상점이랑 오드 제작하시면은 백삼십만 키나가 남습니다. 그리고 실렌티움은 삼십육만 키나를 획득할 수 있고요. 그러면 모두 다 합쳐서 총 금액 육백사십이만 키나가 남습니다. 캐릭 육성 시간입니다. 여섯 시간 내에 정도 걸리고 메인 퀘스트만 밀면 됩니다. 불의 신전 탐험은 레벨 삼십오부터 입장 가능하고 삼십칠부터 크로메데 무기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은 찍는 걸 권장해요. 그리고 무기는 십 강, 가더는 오 강 이상 해주시고 불신에서 나오는 장비로 spec up을 합니다. 그래야지 빨리 잡겠죠. 이렇게 하면 전투력이 구백에서 천 정도 달성해요. 그러면 솔플 시 오 분 내외로 컷합니다. 제가 정령성 전투력 구백오십짜리로 사 분 삼십 초 걸려요. 솔플하면. 참고로 탐험 같은 경우는 혼자 돌면 몬스터가 약해져요. 그래서 자기가 좀 강하다 그러면 그냥 혼자 도는 게 훨씬 빨리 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은 준보스 한 마리만 잡은 시간입니다. 두 마리 다 잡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일주일 플레이 총 시간은 칠십 분이 되겠고, 만약에 자기가 좀 더 돌고 싶다, 그리고 조율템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드에너지 구매 제작하면 백십오 분 정도 투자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그리고 저번 주 업데이트 이후로 탐험 같은 경우 주간 누적 플레이 횟수를 오십오 회 이하, 키나량 백 퍼센트지만 오십육 회가 넘어가면 팔십 퍼센트 이하로 이제 효율이 점점 안 좋아지죠. 그래서 한 캐릭당 일주일을 돌면 이십삼 회에서 이십사 회를 돕니다. 그래서 두 캐릭만 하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오십오 회 이하에 걸리니까. 자, 다음은 크라오 정복까지 올라간 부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오드 에너지만 사용 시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탐험이랑 다르게 정복 같은 경우에 오드 에너지를 더 사용하죠. 그래서 하루는 한 번, 그 다음 하루는 두 번, 이런 식으로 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루에 구십만 키나 플러스 조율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메인 보스는 십오 퍼센트, 준보스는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일주일에 한 캐릭당 육백삼십만 키나를 벌 수 있고요. 실렌티움은 일주일에 칠십삼만 오천 키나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치면 약 칠백만 키나 얻으실 수 있고요. 만약에 또 부족하다 그럼 여기 일주일 상점 그리고 제작 오드까지 해서 다 사용하시면 이백칠십만 키나가 남습니다. 그리고 실렌티움까지 얻으니까 사십구만 키나 플러스 되고요. 그러면 기본 오드까지 다 합쳐서 총 천십만 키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라오 정복 같은 경우는 분노의 사념이 나옵니다. 하나에 이백만 키나 정도 하죠. 제작 장비 재료템인데 근데 이게 획득 확률이 너무 낮아요. 메인 보스가 삼 퍼센트, 준보스가 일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확률에 비해서 잘 나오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크라오 정복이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부캐를 한다면 시간 투자 대비 획득하는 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캐릭 육성 시간은 열두 시간 내입니다. 그리고 만렙 찍고 나서 자기 진영 봉인 던전에다가 주둔지 그리고 지역 퀘스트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보통 크라오까지는 잘 안 오시긴 해요. 근데 돈 벌려면 해야죠. 그 다음 amulet, 벨트는 전승까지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전투력은 천사백에서 천오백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크라오 정복에 가실 수 있어요. 만약에 전투력이 모자랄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오십구, 육십칠 레벨 전승 장비를 구매하시면 전투력이 많이 오릅니다. 가격은 십만 키나에서 육십만 키나 정도 하고요. 자, 시간 보겠습니다. 막보론 하시면은 크라오 같은 경우 많이 빨라요. 오 분, 그리고 삼 보스 하면 구 분 내외입니다. 기본 오드 에너지만 사용해서 막보론 기준 일주일 동안 내가 사용해야 되는 시간은 오십오 분입니다. 그럼 전투력 천사백에서 천오백만 찍으면 한 시간 정도 투자해서 칠백만 키나를 얻을 수 있죠, 일주일에. 근데 여기서 내가 모자라다. 그럼 오드 에너지 구매 제작하면 구십 분 정도 시간이 좀 더 늘어나요. 한 시간 반으로. 대신 천십만 키나까지 획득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더 돌다 보니까 재료템 먹을 확률도 높아지고, 정복 같은 경우는 주간 누적 플레이 횟수가 팔십삼 회 이하거든요. 백 퍼센트 받으려면. 오드 에너지 구매 제작까지 다 해서 한 캐릭당 십팔 회까지 돈다고 얘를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했을 시 본캐 포함 네 캐릭을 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봐요. 왜냐하면 본캐는 이벤트나 우편을 통해서 오드 에너지 더 받죠. 그래서 부캐들보다 훨씬 더 많이 돌 겁니다. 그래서 본캐 포함 네 캐릭 정복 도는 거 추천합니다. 어, 네 캐릭 다 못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못해도 한 캐릭 정도. 근데 자기가 시간적 여유가 좀 되면 두 캐릭 이런 식으로 늘려가야 돼요. 왜냐하면 아이온의 특성상 다계정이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서 제 본캐가 어려움 크라우를 간다 해도 키나를 받는 게 이십만 키나밖에 차이가 안 난단 말이에요. 보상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키나 벌기가 진짜 쉽지 않습니다. 길게 보면은 부캐로 키나를 모아서 본캐 spec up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빠른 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바크론 정복입니다. 지금 현 시점 부캐 최고 스펙이죠. 자, 기본 오드 에너지만 사용 시 크라우랑 오드 에너지 들어간 게 똑같죠? 하루에 일 점 오 번, 하루는 한 번, 다음 하루는 두 번 이런 식으로 돌 수 있고, 하루에 백이십만 키나, 그리고 조율 아이템은 메인 보스가 십 퍼센트, 준보스가 오 퍼센트입니다. 확실히 바크론은 아이템보다는 키나 벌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율 아이템보다는 키나를 좀 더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더 돌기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캐릭당 팔백사십만 키나 획득할 수 있고, 실렌티움은 일주일에 칠십삼만 오천 키나, 크라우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합쳐서 구백십삼 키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부족하다. 일주일 상점 제작 오드 구매 시 사백십만 키나가 추가되고 실렌티움은 사십구만 키나, 이렇게 해서 총 금액 천삼백칠십만 키나를 획득할 수 있어요. 근데 바크론 정복도 분노의 의지가 나오죠. 이백만 키나 조금 넘습니다. 메인 보스 삼 점 육 퍼센트, 준보스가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일주일에 한 개만 먹어줘도 거의 천육백만 키나를 획득할 수 있죠. 한 캐릭을 지금 바크론 정복 돌고 있는데 한 주에 지금 두 개 먹었습니다. 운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 캐릭 육성 시간입니다. 열다섯 시간 플러스 초월을 또 돌아야 됩니다. 여기는 좀 귀찮긴 해요. 육 단계까지 돌아주셔야 되고 상대 진영 봉인 던전까지 다 돌아야 됩니다. 그 다음 유일팔찌도 십 강 해주시고 초월 육 단계까지 돌아서 만약에 전승 두 개, 희귀 세 개를 얻으면은 전투력이 이백사십까지 상승합니다. 이렇게 되면 전투력이 최소 천팔백에서 천구백은 되실 겁니다. 이러면은 파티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막보론 기준 육 분에서 칠 분 걸리고 삼 보스는 십이 분 정도 걸립니다. 이전 보스들보다는 시간이 좀 더 걸려요. 기본 오드 에너지만 사용 시 막보론 기준은 일주일에 약 칠십 분 정도 걸리고 오드 에너지 구매 제작하시면 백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밑에 크라우랑 똑같습니다. 정복은 주간 누적 플레이 횟수 팔십삼 회 이하 백 퍼센트 키나 얻을 수 있고, 자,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불심탐험 일주일에 사백칠십육만 키나, 오드 에너지를 상점에서 사고 제작 추가 시 육백사십이만 키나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조율템은 메인 보스 이십 퍼센트, 준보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시간이 많이 부족하고 조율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불심탐험이 어떻게 보면 제일 베스트죠. 시간은 적게 들고 조율템은 많이 나오니까. 대신 키나는 조금 포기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 크라우입니다. 정복 일주일 칠백만 키나, 오드 상점에서 구매하고 제작 추가 시 천백십만 키나까지 벌 수 있고, 조율템은 메인 보스 십오 퍼센트, 준보스 칠 점 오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그 다음 비싼 재료 분노의 사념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크라우가 불신, 바크론의 딱 중간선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바크론입니다. 일주일에 구백십삼만 키나, 오드 에너지 상점에서 구매하고 제작 추가 시 천삼백칠십만 키나를 획득할 수 있고, 조율템은 메인 보스 십 퍼센트, 준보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그리고 분노의 의지. 이렇게 정리한 내용 보면 되고, 그 다음 팁 몇 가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한 서버에 본캐 포함 총 여덟 개 캐릭 백 퍼센트 다 보상받고 싶다, 나는 쌀먹이다, 나는 빡겜런데 부캐 노가다에서 본캐의 모든 것을 쏟아붓겠다 하시는 분들은 탐험 두 캐릭, 정복 네 캐릭, 초월 두 캐릭 요렇게 하시면은 다 백 퍼센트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키나 손해 없이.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부캐 꿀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저번 주 패치 이후로 슈고페스타가 너무 해자가 됐습니다. 재료템인 오드, 그리고 재련석, 유일 등급까지 다 나온단 말이에요. 유일 아이템 제작할 때 너무 부담이 됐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파밍이 다 됩니다. 열심히만 하시면. 근데 이게 부캐로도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조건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조율 아이템도 너무 잘 나와요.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유의할 점, 부캐가 만렙이어야지 유일템이 나옵니다. 그래서 만렙을 꼭 찍고 하셔야 돼요.
하실 거면. 자, 그 다음 부캐에 보통 강화석이 많이 쌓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본캐 장비 강화할 때 부캐에 옮겨서 합니다. 그래서 그 부캐로 십오 강을 하게 되면 유일 타이틀을 받게 됩니다. 이거죠. 샛노란 강체, 치명타 공격 삼십오, 치명타 피해 증폭 오 점 오, 완벽 사 퍼센트. 본캐에 이미 있다면 부캐로 강화해서 부캐도 타이틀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 공격력 부분은 유일 얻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부캐에 챙겨주시면 좋아요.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다면 십오 강 때 와서 하는 게 아니라 십 강부터 십오 강까지 업적을 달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십 강쯤부터 부캐로 강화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캐로 크라오 돌고 바크론 돌고 할 때 본캐에 분명히 날개나 명화 없을 겁니다. 그거 획득하시면은 본캐로 옮기셔서 드라웁이나 우르구구 없으면 거기도 가셔가지고 명화나 날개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지금 부캐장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부캐가 무려 네 개입니다. 하나는 불신, 두 개는 크라오, 하나는 바크론인데 당연히 뭐 돈이 많아서 과금을 하면 좋지만 모두 다가 그렇게 과금을 많이 할 수 있진 않잖아요. 그래도 내 시간을 좀 갈아 넣어서 어느 정도 노력을 하면 선발대 근처라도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캐 키우는 것도 좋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